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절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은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이 시청각 자료를 보시고 그래도 투자를 하시겠다면 말리지 않겠습니다. 먼지가 되거나 우주로 가거나. 자, 그럼 시청각 자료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며칠 전까지 국내를 뜨겁게 달구었던 월드코인입니다. 24년 3월 8일 오후 4시 기준으로 가격은 7.3달러, 한화로는 9,636원이며 수십 개의 암호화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빗썸, 코인원과 같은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이전에 소개드렸던 베이비 트럼프 코인과 AI 도지 코인처럼 씹스캠 반열에 있는 코인은 아니며 나름의 비전과 명망 있는 CEO가 만들어낸 코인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변 지인의 말만 따라 이 코인이 좋대, 이 코인 10만원 간대라는 말만 듣고 무지성으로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만들었는지, 비전은 어떤지, 어떤 이해관계가 형성되어 있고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 정도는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 시청각 자료를 만들었으니 참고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첫째, 월드코인은 누가 만들었는가? 챗GPT로 유명한 오픈 AI의 CEO인 샘 알트만과 공동 창시자들이 홍채인식을 통해 온라인에서 인간과 AI를 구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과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만들어냈으며 개발사는 샌프란시스코와 베를린에 기반을 둔 Tools for Humanity라고 합니다. 둘째, 월드코인의 비전은 무엇인가? AI의 발전으로 인해 인간과 로봇을 구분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는 미래에 대비하여 사용자들이 자신의 홍채를 스캔하고 인간임을 증명하며 고유한 디지털 아이디를 활용해 인간의 정체성을 인증하는 기술적인 솔루션입니다. AI 산업의 발전의 선두주자들이 만들어낸 생태계에서 불러올 수 있는 단점들과 문제점들을 자신들이 해결하겠다라는 취지를 갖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모순적인 행동과 더불어 책임감 있는 행동 두 가지 면을 모두 들여다볼 수 있으며 한편으로는 둘 다 헤쳐먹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세 번째, 월드코인은 언제 상장되었는가? 공식 런칭은 2023년 7월 24일 바이낸스, OKX 맥스, 바이비트 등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 상장되었으며 국내 빗썸과 코인원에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베타 서비스 기간에도 200만 명의 사용자를 보유했다. 7월 24일 정식 출시와 함께 20개국 35개 도시로 오빙 작업이 확장되고 있으며 국내 서울에서도 7월부터 시행되었으며 서울 지역 10개의 거점에서 오브 오퍼레이터들에 의해 오브가 설치되었고 활성화를 위해 월드코인 앱을 다운받고 홍채 스캔을 통해 가입하게 되면 월드코인의 암호화폐 토큰인 WLD 토큰을 24년 2월 29일까지 75개 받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가치로는 70만원 정도 되겠네요. 시작 가격은 0.15달러로 200원도 안 했으며 현재는 7에서 8달러 9천원대를 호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조 4236억 380만 5184원인 걸 감안했을 때 적어도 10에서 50배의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과연 월드코인 오브란 무엇인가? 전 세계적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인격 증명인데 월드코인은 이더리움에서 보안을 상속받아 월드 네트워크를 성장시키기 위해 발행되고 있고 AI가 점점 더 강력해지는 시대에 글로벌 개인 증명을 발행하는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맞춤형 생체인식 하드웨어입니다. Chat GPT, AI 관련 프롬프트뿐만 아니라 AI가 인류를 뒤덮는 세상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것을 만듦과 동시에 인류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고 부정적인 요소들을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겠다는 것이 회사의 존재 가치이며 이를 통해 공정한 airdrop이 가능해지고 소셜미디어에 대한 봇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제한된 리소스를 보다 공정하게 배포하며 더 나아가서 글로벌 민주적 프로세스인 새로운 형태의 거버넌스를 통해서 투표를 가능하도록 만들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저 할배도 월드코인 관련된 공부를 하고 있는 도중이기에 더 깊게 설명을 드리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지금 전달드리는 내용 정도는 이해하시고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괜한 뉴스와 떠도는 찌라시에 휘둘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3월 중에 다시 오브가 재활성화 될 수 있다고 하며 2월 29일까지 진행했던 것처럼 홍채 인식을 통해서 월드코인을 다시 제공하기를 바라며 현물 매수를 원하신다면 절대 큰돈 투자하지 마시고 감당 가능한 금액만 투자하시길 바라며 투자를 독려한다기보다는 저 할배와 비슷한 투자 철학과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길래 내용 전달드립니다. 항상 투자는 신중 또 신중.